충전이 안된다고 보내주신 오토바이 배터리 충전기입니다. 근데 이 제품은 팔십팔 점 이 볼트 십이 암페어 이렇게 써 있는데요. 보통은 네, 구십 볼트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번 칠십오 볼트짜리 네, 수리에 이어서 이번에는 네, 구십 볼트짜리 네, 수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이즈나 규모는 언제나 비슷한데 내용물, 네, 내용물이 약간 다르겠죠. 덮개를 열고 내부를 살펴보면서 저는 수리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리하는 과정에서 일부 고장난 부품들 시정을 하고, 네, 그리고 자, 불이 들어오는지 전기를 꽂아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됐고요. 이제 마무리 좀 확인해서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리는 제가 했습니다. 조립을 마치고 전기를 꽂은 상태에서 이쪽에 콘센트에 전기를 꽂아서 이제 출력 전압이 나오는지 제대로 조립은 됐는지 확인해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기 케이블 꽂아 볼게요. 네, 됐습니다. 릴레이 딱 꼭 붙으면서 네, 이쪽에 부하측에 전기 요구 배터리 상태를 확인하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이때에 배터리를 완전히 반정, 반정, 방전된 상태, 네, 그러니까 배터리가 다 닳았을 때, 네, 그거를 꽂게 되면 오히려 여기에 있는 충전기가 고장이 날 수가 있습니다. 배터리가 완전히 방전됐다는 경우는 합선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극과 극이 제로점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한 경우를 자주 연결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은 충전기가 고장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참고하시고요. 네, 오랫도록 안전하게 편안하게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